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분당전시장 유조연 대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브롱코 2025년식 블랙 색상 준비해봤고요. 지금 브롱코 같은 경우는 재고가 좀 많이 없어요. 지금은 블랙 색상만 남아있어서 제가 영상을 좀 찍으려고 준비했는데, 요것도 소량으로 남아있다 보니까 지금 사실 이번 연도에 또 입항 되는 것도 없어서 공식적인 프로모션은 없습니다. 대신에 저에게 연락 주시면은 시크릿 딜러 할인이 있으니까 제 마진을 다 인입해서 고객님 드리니까 요 위에 전화번호로 저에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서비스 용품 어떻게 나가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썬팅, 후퍼옵틱 제품으로 들어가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당연히 들어가고요. 그리고 유리막 코팅, 휠 코팅, 타이어 코팅 들어가고 양쪽에 광각미러 교체, 제가 안전상의 이유로 양쪽 사이드미러 광각미러 교체해드리고, 요것도 이제 사이드미러가 보시면은 수동으로 접히다 보니까 전동식으로 모터 달아서 제가 서비스 해드릴 거고요. 오토 폴딩 들어가고, 그리고 안쪽에 1, 2열 호일 매트 깔아드리고 PPF 도어 컵이랑 도어 엣지 부분 제가 PPF 설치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기 뒤쪽에 트렁크 쪽 보시면은 제가 여기 트렁크 매트 깔아드리는데 여기 바닥뿐만이 아니고 2열 후면까지 해서 요거 reclining, 2열 reclining 도와드리면서 요거 같이 해드림으로써 이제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차박이나 뭐 이런 거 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서비스 용품 말씀드렸다시피 풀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고, 위 전화번호 연락 주셔야만 제가 시크릿 딜러 할인 어떻게 나가는지 설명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저에게 언제든지 24시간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포드링컨 유조연 대리였고요. 소량 재고다 보니까 이번 달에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브롱코 차량 가져갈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년에 가격 인상도 있고 이번 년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추가 입항은 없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십시오. 지금까지 포드링컨 유조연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